이제는 제대로 성장하자. 한번 따라서 할까요? 이제는 제대로 성장하자.
이제는 제대로 성장하자. 아멘.
본문은 의식적이고 형식적인 예배 형태를 배제하라는 것입니다. 지금 그런 모습에서 벗어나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세상은 비록 타락과 향락과 세속에 물들어가지만 그리스도의 교회는 널리 확장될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믿음으로 행하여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사람은 누구에게나 한 번은 기회가 찾아온다고 하죠. 깊은 오두막살이, 깊은 산골의 오두막살이 집에 살고 있는 한 사람에게도 피할 수 없는 좋은 소식이 있었던 것 같아요. 당시 그 나라 여왕이 이제 산책을 하기 위해서 수행원들을 배제하고 산책을 하면서 국정의 여러 가지 운영을 하기 위해서는 많이 심사숙고해야 할 문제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산책을 하다 보니까 갑자기 비가 내리는 거예요. 피할 길이 없는 거죠. 그래서 보니까 오두막살이 집에 있어요. 그래서 가서 사람 계시냐고 물었더니 안에서 어떤 사람이 나왔어요. 제가 갑자기 비를 만나서 피할 길이 없다. 우산을 좀 빌려줄 수 있겠느냐라고 이야기하니까 이 주인이 가만히 쳐다보는 거예요. 이 우산을 빌려주면 다시 가지고 올 것 같지는 않고 자기 집에 있는 우산 중에서 가장 허름한 우산, 찢어진 우산살이 나온 우산을 빌려주었어요. 그랬더니 그 다음날 말쑥하게 차린 신사가 자신이 어제 빌려줬던 우산을 가지고 와서 말하기를 어제 여왕께서 우산을 빌려갔는데 다시 돌려드립니다. 만약에 가장 좋은 우산을 주었더라면 아마 그 오두막살이 집을 이제 벗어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을지도 모릅니다. 이와 다른 한 가지 예가 있는데 아주 억만장자예요. 이 사람이 이제 여행을 갔다가 요즘 이제 우리나라 같은 이제 명절 같은 그런 때인가 봐요. 숙소를 예약할 수가 없어요. 숙소를 잡을 수가 없어요. 비바람은 치는데 여기저기 다녀도 방이 없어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여기 호텔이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들어갔더니 그곳에도 이미 만석이라 자리가 방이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곳 한 종업원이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방은 만석이 돼서 없지만은 그러나 누추하나 내가 머물고 있는 곳에 하룻밤 유숙하다가 가셔도 되겠느냐라고 노부부를 안내하죠. 이 노부부는 감동을 받았죠. 그리고 필라델피아로 돌아가서 큰 호텔을 짓게 됩니다. 지금으로부터 1130년 전, 1891년에 있었던 일인데 조지 볼트라고 하는 사람이 그 총지배인이 될 수 있었다. 그 노부부의 비바람이 몰아치는데 방이 없어 허덕이는 그 순간에 자신의 처소를 제공해 줌으로 말미암아 놀라운 은총을 입게 된 그런 일을 이야기하고 있죠. 말라기서 가운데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특별한 소유로 삼을 것이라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을 말하죠. 하나님께서는 특별한 소유로 간과하지 않고 보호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을 특별하게 배려하셨던 그런 인물은 노아라고 하는 사람이죠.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습니다. 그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믿음을 따르는 의의 상속자가 되었다고 히브리서 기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를 찾으십니다. 그래서 예레미야서 29장 13절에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하나님은 자신을 찾는 자를 결코 외면하지 않으시고 만나 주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구하고 찾는 자를 반드시 그 간구를 들어 응답해 주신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말라기서는 이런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행하여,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섬기는 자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나를 시험해보라. 11조를 들여서 시험해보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복을 주시고자 한다는 것입니다. 시험해보라고 하는 것은 우리 하나님은 시험의 대상은 아니에요. 경배의 대상인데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에게 복을 주시고자 그런 제안을 하신 것이죠. 우리 하나님은 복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에요.
아멘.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그 복받을 자리에 오라고 해도 거절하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여러 가지 이유로 거절하죠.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베풀었어요. 누가복음 14장 18절에서 20절에 나오는 내용인데, 이 사람은 초청을 하니까 밭을 샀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밭에 나가봐야겠다는 거예요. 밭이 금방 없어지는 것도 아니고 또랑이 없어지는 것도 아니고 경계가 무너지는 것도 아니잖아요. 근데 밭을 샀으니 나가봐야겠다. 또 다른 사람은 소를 샀는데 5개리, 10마리를 샀다는 거예요.
그래서 시험해 보러 나가겠다는 거예요. 소를 사기 전에 시험을 해봐야지 사놓고 나서 시험해서 그럼 바꿔줄 건가요? 안 오겠다는 얘기죠. 잔치에 초청을 했는데 한 사람은 장가를 가서 못 가거든요. 자기가 결혼할 때는 많은 사람들이 와서 축하해 주기를 바랐을 거예요. 그리고 축하해 주는 사람도 많았을 거라는 거예요. 근데 자기가 결혼하고 나니까 안 가겠다는 거예요. 나는 결혼해서 못 가겠다. 저는 여기에다 한 가지를 더한다면 요즘 코로나 때문에 교회를 못 오겠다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교회가 코로나를 전파하는 진원지는 아니잖아요. 이유는 다양하지만 거절한 사실에 대해서 영생의 길에 대하여는 순전히 자신의 책임으로 돌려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본문은 비록 자신의 백성들은 여호와 이름 앞에 경건하지 못하여 차라리 성전 문을 닫았으면 좋겠다라고 말합니다. 이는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제사를 통하여 예배죠. 인간들의 형식과 체면에 들여진 탐욕과 소유물에 대해서 받기 싫으시다는 것입니다. 받고 싶지 않다는 거예요. 차라리 그래서 성전 문을 닫을 자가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본문은 거룩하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은 이방 민족 중에서 크게 될 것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시편 기자는 시편 99편 2절 3절에 시온에 계시는 여호와는 위대하시고 모든 민족보다 높으시도다. 주의 크고 더러운 이름을 찬송할지니 그는 거룩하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너무나 특별하신 분에게 보편적으로 대한다는 것입니다. 특별하신 분을 특별하게 대하지 않으면 결코 그분 앞에 설 수 없게 되는 것이죠. 말라기서 3장 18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의인과 악인, 즉 의로운 자와 악인, 하나님을 섬기는 자와 섬기지 않는 자를 분별하신다라고 말씀하죠. 얼마 전에 방송에 보니까 AI 인공지능과 프로파일러, 그러니까 범죄 심리 전문 상담자, 이 사이에서 지금 이제 폭탄을 든 가방을 든 사람을 색출해내는 아주 고도의 심리전을 이렇게 펼치는 그런 방송이 소개됐더라고요. 과연 맞힐 수 있을까? AI도 그것을 맞췄고 프로파일러도 그것을 맞췄어요. 목축을 하는 사람이 양과 염소를 구분하지 못할까요? 농사 짓는 사람이 보리와 밀을 구분할 수 없을까요?
배와 사과, 우리는 충분히 어느 정도만 생각해도 알 수 있는 것. 저는 시골에서 보니까 벼와 피를 구분하는데 처음에는 잘 모르는데 조금만 지나면 피사리를 할 수 있는 거예요. 농사를 짓는 사람은 호박과 수박은 분명히 구분하죠. 이처럼 하나님은 선악을 구분하고 심판하시되 또 하나님을 섬기는 자와 섬기지 않는 자를 구분하는데 절대 실수하거나 예외가 없다는 것이죠.
아멘.
분명하게 우리의 행보를 기억하시면서 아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이 하신 말씀 가운데 선지자는 고향에서 대우를 받지 못한다라고 말합니다. 마가복음 6장 4절에 자기 고향과 친척과 자기 집에서 대접받지 못할 선지자는 없다라고 말씀하죠. 이는 안주하는 제사장과 자신의 백성보다는 이방 민족에게 전능자가 제대로 진가를 보여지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죠. 그래서 어느 정도인가 해 뜨는 곳에서 지는 곳까지 그 영향이 나타나지 않는 곳이 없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호와는 모든 민족보다 높으시고 거룩한 분이시기 때문인 것이죠.
아멘.
여러분의 신앙생활하면서 참 유익한 정보를 성경을 통해서 가르쳐드리면은 선지자를 영접하는 자는 선지자의 상을 받는다라고 말합니다. 의인을 영접하는 자는 의인의 상을 받을 것이요, 제자 이름으로 소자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대접하는 자는 그 상을 결단코 잊지 않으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믿음의 행보에 하나님의 선한 은총을 나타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알되 조금 알지 말고 제대로 깊이 많이 알자는 것입니다. 호세아 선지자가 그렇게 말하죠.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하나님을 알아가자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을 알고 제대로 믿고 나아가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 여정에 순종하면은 광야길을 건너서 가나안 땅에 갈 수 있는 시간이 11일 소요됩니다. 11일. 열하루길이면 갈 수 있는 그 길을 불순종하여서 얼마가 걸렸어요? 40년이 걸렸어요. 40년. 제가 한번 40년을 날짜로 계산해 봤더니 14,600일이 11일로 나눠봤더니 133배요. 그러니까 가까운 길을 돌고 돌아 먼 길을 돌아왔다는 것입니다. 순종하는 자는 열하루만 갈 길을 불순종해서 40년이 걸렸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 먼 이스라엘 나라 사람 이야기고, 그러면 우리의 삶의 여정에도 또 그런 일들이 나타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로버트라고 하는 사람이 회사 중역이었대요. 그래서 회사 차도 타고 다니고 자기 집 차도 자가용도 타고 다니는데 아내가 지금 출산을 앞둔 가운데 있어요. 분만에 이제 연락이 와서 이게 여러 가지 짐을 챙겨서 가만히 생각하면서 잠시 머물다 가면은 회사 차를 가지고 가야겠고 분만이 좀 늦어져서 오래 걸린다면 자기 차를 가지고 가야겠다 하면서 이렇게 가재도구를 자꾸 챙기는데 그 마음에 하나님이 감동을 주시더라는 거예요. 너는 왜 이 일을 위해서 기도하지 않니? 그러니까 회사 차를 타고 갈 것인가 자가용을 가지고 갈 것인가에 대해서 왜 기도하지 않고 이렇게 왔다 갔다만 하느냐, 그런 마음의 감동을 주셔서 아침 일찍 잠깐 기도했대요. 그때 하나님 마음이 회사 차를 타고 가라는 감동을 주셨대요. 그래서 회사 차를 타고 아내가 있는 이제 병원으로 가다가 사고를 당했어요. 엄청난 사고를 당한 거예요. 타고 간 회사 차가 완전히 폐차할 정도로, 그리고 자신도 많이 다쳤다는 거예요. 그런데 보니까 그 사고를 유발한 차가 보험이 아주 많이 들질 않았지. 25,000달러 정도밖에 들질 않았어요, 보상액이. 근데 자신의 집에 있는 자가용도 25,000달러 정도에 드는 그런 보험을 들었는데 회사 차는 100만 달러거든요. 100만 달러. 그래서 잠시 잠깐 앉아서 기도한 것이 97만 5천 달러의 기도의 위력을 나타냈다는 거예요. 그러면 혹자는 이렇게 생각하죠. 하나님이 사고를 나지 않게 해주셨으면 되지 않겠느냐라고 생각하는데 사고가 나지 않았으면 그 사실을 알지 못했을 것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기도하게 하신 것은 사고를 나게 하신 것이 아니라 사고가 날 것을 이미 알고 계신 상황이었다라고 하는 사실인 것이죠. 그래서 대처할 수 있도록 기도하게 하셔서 그 얘기를 모면하게 하셨다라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에게는 주의 사자를 보내어 금을 연단하는 불같이 표백한 잿물과 같이 은을 연단하여 깨끗하게 하는 자같이 하여 내 자손을 깨끗하게 하여 금과 은같이 연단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공의로운 제물을 바치게 된다고 말라기서 3장 2절에서 3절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누구를 위해서 우리는 제대로 성장해야 하는가? 자신을 위해서 우리는 제대로 성장하자는 것입니다. 언젠가는 결코 머지않은 날 우리가 보좌 앞에 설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의 사랑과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신앙의 이정표를 삼아서 말씀과 기도로 신앙의 성적표를 갖고 주님 앞에 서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날이 결코 멀지 않은 날 우리에게 다가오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마치 항해하는 선박의 나침반과 또 항구에 들어오는 등대와 같은 것이죠. 그러므로 예수님을 가장 높이고 믿음으로 굳게 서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생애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은 높고 위대하신 분이에요. 우리가 신뢰하는 그분은 우리의 간구를 들어서 응답해 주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늘 우리 마음 가운데 계신 주님을 높이며 찬양하면서 이 세상에 세속에 물들어 방황하지 않고 그리스도의 교회가 이방 나라에 편만하게 펼쳐지도록 믿음의 아름다운 길을 걸어가는 존귀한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될 수 있기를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이제 제대로 성장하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세상은 갖가지 방법으로 믿는 자를 미혹하며 유혹하는 가운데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오직 주의 말씀 의지하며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행하는 존귀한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고, 우리가 사는 이 민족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하신 은총을 나타내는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